오늘은 겨울 이벤트 게임 중 얻기 쉬운 Warrior Cats 배지 얻는 방법 알려줄게. 오른쪽 아래 3개 가입 메뉴를 클릭하면 이벤트에 참여할 수 있어. 이 게임이 처음이라면 플레이를 누른 다음 내 캐릭터를 꾸며야 해. 다 했다면 화면 아래 마침을 누르자. 먼저 오른쪽에 있는 눈꽃 고양이 메뉴를 누르자. 이 게임에서는 사냥을 통해 3포인트를 모으면 기본 토큰을, 20포인트를 모으면 엘리트 토큰을 얻을 수 있어. 사냥을 시작하기 전에 파벌에 합류하기 위해서 아무 클랜이나 하나 가입해야 돼. 왼쪽 hunt 메뉴를 누르면 사냥을 시작할 수 있는데 Shift로 빠르게 맵을 돌아다니다가 하트가 나오는 빛을 찾은 다음 F를 누르면 사냥감이 있는 곳을 찾을 수 있어. 사냥감을 발견한 후 F를 누르면 사냥이 시작되는데 제한 시간 안에 W를 꾹 눌러 사냥감에게 다가가다가 초록색 게이지가 다 차면 빠르게 런지를 누르자. 사냥에 성공했다면 한 마리당 1에서 2포인트를 얻을 수 있어. 기본 토큰은 2에서 3마리 정도 사냥하면 되고 엘리트 토큰은 최소 10마리 이상 사냥하면 돼. 혹시 사냥감이 잘 안 보인다면 왼쪽 hunt 메뉴를 다시 눌러서 찾아보자. 이렇게 포인트를 모으면 자동으로 토큰을 얻게 되는데 20에서 30분 정도면 두 개의 토큰을 다 얻을 수 있어. 로블록스의 다양한 정보를 빠르게 보고 싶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꾹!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. 안녕!